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주식으로 부자 되자 주식부자의 공대표입니다. 자, 조정주는 폭락장에서도 올라갈 놈은 항상 올라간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을 주목하세요 라고 영상 작성해 봤는데요. 타이틀 작성해 봤는데요. 자, 제 영상을 당일날 보는 사람도 있고 뭐 10일 뒤에 보는 사람도 있고 5일 뒤에 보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참고하셔서 매매에 임하셔서 성공 투자로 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본격적으로 종목 오픈하기 전에 저희 주식부자라는 채널, 여러분들의 관심과 뜨거운 사랑이 필요한 그런 채널입니다. 자, 밑에 영상 하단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 여러분들 눈으로만 지켜보고 계시지 마시고 좋은 마음, 따뜻한 마음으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여러분들 복 받으실 거예요. 자, 본격적으로 브리핑 이어가기 전에 오늘장 시장 브리핑부터 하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이 한 2,000개가 넘는 종목들이 일제히 무너지고 있는데요. 자, 무너지는 이유는요. 자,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한 공영 라디오에 출연을 해서 경제 성장이 여전히 강하고 인플레이션이 목표치를 상회하고 있다. 금리 인하를 서두를 이유가 없다라고 그렇게 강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야, 6월 달에 금리 인하 고금리 시대에서 6월 달에는 금리가 인하되는 거 아니야? 라는 그런 기대감이 반영되고 있었는데 이게 좀 뒷걸음질, 좀 후퇴하면서 그러면서 10년물 국채금리가 4.3%에서 어제 보니까 4.4% 부근까지도 오름세를 보이더니 3대 지수 모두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또한 지정학적 리스크도 있죠. 이스라엘이 이란을 어제 좀 공격을 하면서 8명이 사망했다고 했었죠. 그 후에 구조하는 트럭 역시 폭격을 해서 미국 백악관에서 분노하는 그런 언론 보도가 좀 쏟아져 나왔었고요. 그리고 이란 영토를 추가적으로 타격해서 13명이 폭사하는 등 중동 리스크가 더 확대되고 있고 확전하고 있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자, 이런 분위기가 좀 고조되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당연히 위험자산인 주식이나 비트코인은 하락세를 보이고 있고, 금값인 안전자산 금은 지금 하늘을 찌르고 있고 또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4월 3일 기준에서 하락하는 종목이 그럼으로써 2,000개가 넘어가고 있고요. 상승하는 종목은 400개에서 한 500개 정도가 상승세를 나타내고 있어요.
자, 일전에 제가 이스라엘이 이란 영사관을 공격해서 8명이 사망해서 수혜주로서 이 종목을 봐라 라고 하면서 흥구석유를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자, 이때 당시가 10,570원이었는데 이게 오늘 기준에서 14,800원까지 오전에 올라갔고 차익 매물이 쏟아지면서 지금 13,540원인데요. 자, 이거 거래량 보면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 수익 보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또한 제가 흥아해운이 급등하는 배경과 앞으로의 전망이라고 해서 흥아해운에 대해서 브리핑을 한 적이 있는데요. 자, 이때 당시에 3,000원짜리였는데 야, 이게 오늘 4월 3일 10시 6분 기준 3,450원까지 플러스 20%까지 넘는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완전히 긴 조정 끝에 이 많은 사람들의 물량을 좀 매도세를 돌파를 해줘야 된다라고 설명을 그때 앞서 드렸던 것 같은데 돌파를 하면서 추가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자, 거래량이 터졌는지 안 터졌는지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들고 계시는 분들은. 그리고 거래량이 터졌음에도 불구하고 장대 음봉이 출현하는지 윗꼬리를 형성하는지 혹은 장대 양봉으로 마감을 하는지 그 여부가 관건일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지수가 하락하는 이유가 당연히 이번에 좀 하락을 해야 될 법하다라고 생각이 합니다. 자, 왜냐? 3월 달부터 기술주가 좀 많이 올랐어요. 자, 3월 달에 인터배터리를 개최를 하면서 이때 배터리 관련주나 2차전지 관련주가 급등세를 보였고요. 그리고 엔비디아 GTC 개최를 하면서 이때 엔비디아가 로봇을 대거 끌고 오면서 우리는 이제 로봇 사업에 정조준한다 라는 그런 브리핑을 하면서 로봇주들도 급등세를 보였어요. 그리고 삼성 역시 멤콘을 개최를 하면서 이때 뭐 소개했죠? HBM과 CLXL을 소개를 했는데 반도체 관련주가 AI 수요 기대감 때문에 삼성전자가 이때부터 연일 급등 랠리를 펼쳤단 말입니다. 2차 전지도 올랐고 로봇도 올랐고 반도체도 다 죄다 오름세를 보였기 때문에 당연히 조정을 한번 줄 법하다라고 좀 예상이 됩니다. 자, 그러한 가운데 이런 어려운 장에서도 제가 종목을 또 들고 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제가 지금 눈여겨보는 종목은요, 동국산업이라는 종목입니다. 지금 현재 10시 16분 기준 현재가 9,340원을 그리고 있고 플러스 2.19% 정도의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자, 동국산업은 냉연 특수강을 제조하거나 제품을 만들거나 판매까지 이루어내는 그런 기업이고요. 자, 이 기업을 분석해 보면은 자, 일전에 작년에 동원시스템즈랑 2차전지 원통형 캔을 생산을 확대한다는 그런 소식 때문에 7% 정도 오름세를 보인 적이 있고요. 동국산업과 2차전지용 니켈 도금강판 원재조 소재의 공급이라든지 판매, 개발을 위한 업무 협약을 동원시스템즈랑 체결을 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공급을 하면서 매출이 증가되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 때문에 같이 동반 오른 적이 있고, 중국이 경기회복 기대감 때문에 철강주가 일제히 오를 때 동국산업 역시 동반 강세를 보인 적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 종목의 흐름을 같이 보면서 동원시스템즈랑 이렇게 같이 이제 MOU를 체결하면서 올라간 적이 있기 때문에 동원시스템즈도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동원시스템즈는 지금 현재 강보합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동국산업 면밀히 뜯어보도록 하면요. 일단은 지분율이 최대 주주가 50% 정도 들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재무제표는 썩 그렇게 좋진 않아요. 전년 동기 대비해서, 자, 전년 동기 대비 800억 정도, 8,600억 정도 벌던 회사가 7,500억 정도로 가라앉으면서 매출이 마이너스 12% 정도로 감소했고요. 영업이익 역시 12억 정도 벌다가 마이너스 270억 정도 기록하면서 적자를 전환을 했습니다. 자, 또한 당기순이익 역시 보면요. 22억 벌다가 마이너스 200억으로 적자를 지금 기록한 회사예요. 자, 그럼으로써 이제 1분기 어닝 시즌이 다가온 만큼 추가 상승세를 좀 보이다가 그 다음에 좀 어닝 시즌에 실망 매물로 좀 매물이 좀 쏟아지지 않을까라고 좀 예상이 되고 있고요. 일단 단기적으로는 상승세가 좀 예상이 돼요. 자, 수급면으로는 외국인이 한 25만 주 정도 순매도를 하고 있고, 한 달 내내 기관하고 금융투자 그리고 투신, 연기금이 이렇게 순매수세가 들어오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또한 이렇게 보면은 자, 파동을 그리면서 오름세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자, 21선 부근에서 거래량이 좀 들어오면서 전고점 부근까지의 반등을 돌파를 하면서 반등을 보인 적이 있고요. 또 21선 부근에서 재차 반등에 성공한 이력이 있습니다. 그죠? 한 차례, 그리고 두 차례, 그리고 또 다시 이번에 21선 부근에서 오늘 저가 부근에서 반등에 성공하면서 지금 오름세를 나타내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요 부분만 좀 돌파를 해준다면은 10,000원 부근, 전고점 부근까지의 상승세를 좀 기대해 볼 수가 있겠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그러한 이유는 과거에도 이렇게 저항선을 돌파를 하더니 전고점 부근까지의 상승세를 나타낸 적이 있고요. 그죠? 요때, 그죠? 눌렸다가 요때 요까지, 그리고 또다시 급등했다가 또다시 21선까지 눌린 다음에 전고점 부근까지의 상승세를 나타낸 적이 있어요. 그리고 또다시 급등했다가 추가적으로 급등했다가 눌렸다가 다시 21선 부근에서 전고점 부근까지의 상승을 과거에 보인 적이 있기 때문에 이번에도 전고점 부근까지의 상승, 10,000원 부근까지의 상승이 좀 기대가 되기 때문에 자, 이 종목 분할 매수로 대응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친절하게 안내를 했는데 혹시라도 저랑 같이 함께 하실 분들, 자, 실시간으로 대응과 대처를 제가 100% 무료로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저랑 추세를 보면서 체결량과 체결 강도를 보면서 외국인의 수급 현황을 보면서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분들은요, 010-2509-0456번으로 숫자 8번이라든지 숫자 8 남겨주시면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00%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말고 연락 주셔서 서포트 얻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영상이 유익했으면은 구독이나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